안녕하세요, 티니비입니다. 최근에 또 깨달은 게 있어서 영상을 켰어요. 이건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과정을 나누는 거니까 <laughs> 그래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Why에 대한 얘기인데요. What, how, why의 그 why예요. 왜일까? 이런 생각들. 첫 번째 why는 그거예요. 왜 내가 불안할까? 최근에 이제 제가 영상에 다 담진 않았지만 짬짬이 저를 이렇게 돌아보기를 하면서 알게 된 거는 압도되어서인 것 같아요. 뭐에 압도되었냐면 그동안 제가 벌려놓은 일들이요. <laughs> 이게 종류도 많고 양도 많고 그러던 차에 이제 제 요 공간을 쓸 수 있게 해주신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봤거든요. 그 사장님도 되게 여러 가지 일을 하신단 말이죠. 카페도 하시고 부동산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시고 제가 미처 다 알지 못하는 사업들도 많이 하고 계실 텐데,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다 하실 수 있냐 뭐 이런 것들을 여쭤봤던 것 같아요. 되게 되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지만 제가 소화가 된 부분들을 좀 정리해서 나눠보자면, 너는 어떻게를 물어봤는데 나는 왜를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걸 왜 하는지를 생각해봐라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뭔가를 할 때 그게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어서 하는 건지. 저는 웹툰 콘티를 만들고 있고요. 랩도 하고 유튜브도 다시 시작했죠. 배우 모임도 나가고 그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이유가 뭘까. 뭐 어떤 건 생계, 뭐 어떤 건 그냥 잘하니까, 뭐 어떤 건 그냥 내가 좋아서. 세세하게 따지면 이유가 진짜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얼추 공통점을 좀 찾을 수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창작이랑 공유하고 싶은 마음. 그러니까 나를 있는 그대로 담아내고 싶은 마음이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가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제공하고 싶은 마음이 또 하나가 있어요. 그럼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뭐 그냥 이 두 개를 잘 충족시킬 수 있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잘 담아내서 공유하면 되지 않나? 저도 거기까지는 생각이 갔는데요. 뭔가 문턱처럼 좀 넘어서지 못하게 하는 것 같은 질문이 제 머릿속에 있다는 거를 발견했습니다. 그럼 나는 가치 있나?
답은 안 났고요. <laughs> 과정 중입니다. 네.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. 연락 주셔도 좋아요. 잘 지내다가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티니비였습니다. 안녕.